야!
카르마 못 때려, 힐하느라고.
임무 완료.
힐 두 방 무조건 초반에 다 빠지고. 생각보다 약할 것 같은데 상대?
열려라 비밀의 문!
왜냐면 이제 무조건 힐 두 방 하고 시작이라 상대.
야!
굉장한 걸 보여줄게. 어때?
아, 삼 라운드 힐 안 할 수 있겠구나. 힐량 감소 먼저 넣으면.
가게 오픈해야 하는데. 하얀 포식자여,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.
링? 오, 링. 야, 몸빵 좋아졌다 갑자기. 확 좋아졌다.
노래를.
나한테선 도망 못 쳐.
또 힐할 거 아니야 이거.
열려라 부활의 야!
만피 되겠다 다.
보아라.
이, 야!
사면서 힐?
굉장한 걸 보여줄게. 어때? 근사하지?
하는데.
힐하는 동안 피하면 된다.
사막의 폭풍이야.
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.
안 아프지. 중첩이 없어서.
야!
스킬 순서가 정해져 있었으면 센데 이 조합이. 스킬 순서가 <laughs> 엉망이야. 너무 약해.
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.
이거 사나? 앨리스? 야, 일단 죽여야겠다 저러면. 거슬려.
빠바밤. 잘 탄다. 날렵하고 멋있게.
무력화까지? 아, 카일이 너무 세다.
자, 다시 가소로운 것들.
<laughs> 카일 원맨쇼잖아 그냥 이거.
제가.
벌써 다 돌았어 던져? 일단 이백육십 가볍게.